차은우는 언제 헐리우드에 오나요? 윤지균 감독은 글로벌 프로젝트 K-팝 Lost in America가 내년 상반기를 목표로 대본을 쓰고 있다 고 밝혔다. K-팝 Lost in America는 CJ ENM과 헐리우드 유명 프로듀서들의 컬래버레이션으로 화제다. 미국 메디슨 스퀘어 가든에서 화려한 데뷔를 앞둔 대한민국의 보이그룹이 뉴욕행 비행기 안에서 꿈의 무대인 뉴욕에 오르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이야기를 그린 영화다. 그들은 낯선 텍사스 마을로 떠돌아다니고 돈도 없고 휴대전화도 없는 마을 이야기를 그립니다. 전 세계 관객들이 공감할 수 있는 유머와 감동을 전하는 청춘 뮤지컬 로드필름으로 텍사스 중부로 던져진 K-팝 보이밴드의 여정을 통해 청춘의 갈등과 성장을 그린다. 해운대, 구오지마켓 등 천만 블록버스터 영화를 연출한 윤지균 감독과 인터스텔라 등 글로벌 명작을 성공적으로 제작한 CJ ENM과 린다 옵스트 PD가 공동 제작한다. 윤지균 감독은 이번 작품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한미 양국의 두 프로듀서의 강한 의지 덕분이라고 말했다. 평소 K-팝과 K컬처를 전 세계에 알리고자 하는 CJ그룹의 이미경 부사장은 K-팝 마니아인 린다 옵스트와 협업해 이 프로젝트를 구상했고 이사의 제안을 흔쾌히 수락했다. 글로벌 프로젝트를 찾고 있던 윤 자신. 소문이 났다. 윤 감독은 내년 상반기 개봉을 목표로 한 신을 작업 중이라며 각색작으로 유명한 커스틴 스미스부터 세계 최고의 스태프까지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현재 전 세계 주요 스튜디오와 협업을 논의 중입니다. 배우 차은우가 여주인공으로 거론됐다. 연기력과 글로벌 아이돌 의상을 겸비한 차은우가 최종 합류하게 될지 귀추가 주목된다. 또한 피치퍼펙트, 조조래빗으로 유명한 배우 레벨 윌슨과 리버데일, 위배우 찰스 멜튼도 배역을 확정해 해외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한류스타는 물론 헐리우드, 팝 아이콘까지 캐스팅해 글로벌 관객을 공략하는 것이 목표다. 인 감독은 문화 충돌이 흥미로운 상황을 만든다. 차은우, 로맨틱 무드에 장미꽃 들고. 9월 3일 국내 첫 팬미팅 차은우의 비하인드 컷이 공개됐다. 판타지오 소속사 판타지오는 26일 네이버 포스트를 통해 차은우의 단독 팬미팅 투어 2022 Just One 10minute, 2022 Just One 10minute behind 영상을 공개했다. 26일 비하인드 영상 속 차은우는 화이트 셔츠와 블루 재킷을 입고 카라반 앞에서 힐링을 즐기고 있다.
또한 간식을 만들거나 불꽃놀이를 즐기는 소년의 모습부터 기타를 치며 장미를 든 로맨틱한 무드까지 다채로운 매력으로 시선을 사로잡는다. 올여름 인도네시아, 태국, 필리핀, 일본 팬미팅에서 아시아 팬들과 특별한 시간을 보낸 차은우는 오는 9월 3일 국내 첫 팬미팅을 시작으로 하반기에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갈 예정이다. 또한 차은우의 서울 팬미팅 2022 서울 저스트 10미니츠는 9월 3일 오후 2시와 7시에 개최된다.